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육십육 년 말띠 운세 완벽 정리. 우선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저처럼 로또 일 등 꼭 당첨되세요. 영상의 순서는 재물운, 직장운, 사업운, 가정운, 건강운, 이성운, 대인관계, 월별 운세 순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에 이천이십오 년 총론도 있으니 끝까지 봐주세요. 재물운. 재복이 크게 돌아오거나 손실이 크게 발생하거나 고비도 여러 시기에서 함께 공존하고 있음을 아셔야 합니다. 일의 진행 과정 중에서 한 번의 어려움이 있으니 이를 잘 극복해야 합니다. 위기는 가장 큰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다소 어려움이 따르더라도 위기를 기회로 잘 활용하여 적극적이고 정면 승부를 통하여 슬기롭게 어려운 고비를 극복해낸다면 재물이 크게 들어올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올해 주의하실 부분은 큰 재물을 얻는 것과 동시에 큰 손실이 발생하는 성향 공존하기 때문에 들어온 재물을 관리하는 것을 중요하게 여겨야 할 것입니다. 외부로 투자를 하는 것에는 각별한 신중함이 있어야 하고 소모적인 지출이 발생하지 않도록 관리에 만전을 기하셔야 합니다. 가까운 사람에게 보증을 선다거나 혹은 재물에 관한 거래를 하는 것은 들어온 재물이 손실로 이어져 소멸되는 결과를 떠안게 된다는 것을 항상 인식하셔야 합니다. 직장 사업운. 새로운 일을 계획하고 추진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뒤따르는 시기입니다. 큰 변화를 추구하기보다는 현재의 상황을 점검하고 어려운 문제들을 유연하게 잘 극복하시면 진행하는 일 중에서 좋은 기회가 생기며 뜻밖의 희소식이 있을 것입니다. 귀성이 아문을 물리칠 것이니 도둑이 달아나고 해안이 밝아지는 때입니다. 장사를 하시는 분은 실내 인테리어를 남쪽을 중심으로 구조를 변경하고 변화를 준다면 큰 도움이 있을 것입니다. 귀인이 들어오는 시기이고 운이 자신에게 강하게 작용하니 한 사람의 소중한 인연이 열 사람이 되어 돌아오는 놀라운 결과가 나타날 것입니다. 외부적으로 활동하는 분들은 절대로 위축될 필요가 없습니다. 뜻하지 않은 도움을 줄 사람이 많이 있으니 경쟁자가 나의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직장에서는 큰 위치에 오를 기운이니 승진수가 있고 사업적으로는 큰 거래를 성사시키게 될 것입니다. 새로운 일을 계획하는 것보다는 자신의 능력 범위 안에서 일을 진행해야 합니다. 재물을 소모하지 않고 새로운 재물을 얻는 것이 유리한 시기입니다. 가정 건강운. 자녀 문제로 인하여 발생하는 큰 고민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해결될 문제이니 근심으로 시간을 낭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렵게 생각하면 일이 풀리지 않으니 해결 방법은 간단한 데 있음을 깨달으셔야 합니다.
년초에 가족 간의 대화를 하고 약속을 하시기 바랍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마음을 터놓고 약속을 하면 큰 도움이 될 것이며 한 번의 어려움만 극복이 되면 평안과 화목이 사람들의 질투를 받을 만큼 좋아질 것입니다. 어른과 자손이 함께 제 역할을 다할 것이므로 이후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재물의 문제라면 아무런 고민이 생기지 않을 것이니 더욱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건강을 챙겨야 합니다. 특히 우서른의 건강을 반드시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만사가 태평하고 화목하나 환자가 드는 시기입니다. 큰 일을 당하지 않도록 미리 준비하고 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환은 병으로부터 생기지만 설사 환자가 생긴다고 하여 기운이 멀리 가지는 않을 것입니다. 다만 좋은 운이 우환으로 인하여 시간이 낭비되는 것이 염려가 됩니다. 이성 대인관계. 좋은 운을 이끄는 하늘의 기운이 크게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아주 좋은 귀인을 맞이하는 때이니 인연이 좋지 않을 리가 없습니다. 다만 대길의 인연과 크게 흉한 기운의 인연이 같이 들어오니 그것을 구분하는 지혜로움이 필요할 것입니다. 하지만 나에게 큰 도움을 주는 귀인은 나에게 바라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나에게 무언가를 바라는 인연이라면 좋지 않은 인연으로 봐도 될 것이며 그 연결의 고리도 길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막역하게 다가서는 인연이라면 기운을 포함한 사람이니 후 일 나에게 큰 도움을 주게 될 것입니다. 업무적으로 만나는 사람은 모두 인연이 좋으니 개인적인 만남에서 나에게 바라는 자가 있으면 이를 경계하시기 바랍니다. 애정은 각별한 시기이니 반드시 사랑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인연이 필요한 사람은 너무도 좋은 시기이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는 좋은 운이 허비되지 않도록 선을 그을 필요가 있습니다. 바라면 얻을 수 있는 운수이니 활용을 잘하셔서 좋은 인연을 많이 만드시기 바랍니다. 월별 세운. 일월. 서두르지 마세요. 이번 달은 쉬어가는 달이니 가정이 평안하면 그로 만족해야 합니다. 새로움은 앞으로 준비하면 될 것이니 무리하여 일을 추진하면 오히려 해가 됩니다. 음산한 비가 내려 하늘이 몽롱하니 머지않아 비는 그치고 맑은 바람이 불 것입니다. 대길의 운에 앞서서 능력이나 여력을 소진하는 일이 없도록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월. 매사를 순리대로만 진행하면 일체의 어려움도 생기지 않는 달입니다. 무리하거나 욕심만 없으면 얻어지는 재물도 많은 달입니다. 공연한 염불로 재물을 낭비하는 일이 없도록 횡재성 일에는 절대로 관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성을 만나면 특히 좋은 달로 즐기기에도 충분하며 선남선녀의 인연으로도 아주 좋습니다. 어른들과 교류하면 도움을 많이 받을 것이며 특히 일적인 조언을 구하거나 도움을 요청하면 반드시 도움이 있을 것입니다. 무모한 일로 시간 낭비하는 것을 반드시 경계하시기 바랍니다. 삼월. 서두르면 되지 않을 일을 마음만으로 이루려 하면 오히려 화가 되는 것입니다. 때로는 쉬어가야 할 때가 있으니 근심으로 시간을 보내지 마시고 관리하는데 주력하시기 바랍니다. 옳고 그름에 대한 시비를 하는 것은 시간만 허비하고 오히려 사람을 잃게 됩니다. 길성이 흉함을 띠는 달이므로 남의 말을 듣고 가족이나 주변 사람을 오해하면 크게 화가 됨을 명심해야 합니다. 사월. 상하가 화목하여 집안에 문제가 없습니다. 화목이 곧 길운의 시작이니 가족 중에 근심 있는 자의 고민이 사라질 것입니다. 황룡이 구슬을 가지고 노는 궤를 얻었으니 곧 이루고자 하는 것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때가 아님이 아쉬움으로 남으니 서둘러 이를 실천에 옮기는 일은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준비를 함에 만전을 기해야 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월. 여명을 딛고 해가 중천으로 솟는 시기입니다. 모든 일이 분명해지니 마음이 한결 가볍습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시기이군요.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듣더라도 결정은 본인의 의지를 많이 참고하세요. 판단에 실수가 없는 시기이므로 좋은 결정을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귀인의 기운이 있으니 분명 현명한 판단을 도울 것입니다. 가정에는 기쁜 일이 있을 것이니 집안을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새로운 일들이 준비될 것이니 만사형통입니다. 어려움은 순간이고 경사는 앞으로 크게 일어날 것입니다. 유월. 마른 샘에 비가 내리는 형국입니다. 비로소 막혔던 일이 풀리고 시원함을 느끼게 되는 달입니다. 문제가 되었던 것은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는 시기입니다. 한 해의 시작이 일 년을 좌우하는데 올해는 일이 잘 풀릴 징조가 보이는군요. 자신의 위치와 지위가 크게 향상이 되어 뜻한 바를 실행에 옮길 준비가 갖추어집니다. 좋은 인연도 만나는 시기이니 대인적인 교류가 많아질 것입니다. 칠월. 쉽게 처리되는 일일수록 마무리를 걱정하셔야 합니다. 기론이 밤만 비추는 때이니 끝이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항상 경계를 하시기 바라며 사소한 오해로 인하여 언쟁을 하게 되면 가까운 사람과도 멀어질 수 있으니 이번 달은 자신의 생각을 너무 강하게 피력하는 일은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일터에서 진행하는 일에 차질이 생겨서 몸이 고단할 일이 많을 것입니다. 아무리 바빠도 반드시 건강을 챙기시기 바랍니다. 다행히 가정의 일은 크게 걱정할 것이 없군요. 팔월. 뜻밖의 이름을 날리어 사회의 명성을 크게 얻었으니 나의 능력을 알아주는 이가 많아집니다. 한 사람과 맺은 좋은 인연이 다른 사람들을 모으게 하니 몸은 분주하여도 즐거움은 많을 것입니다. 가는 곳마다 재물이 눈에 들어오니 기회가 많이 주어지는 시기군요. 모두 다 얻으려 하면 모두 다 잃을 것이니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계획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운 앞에는 막아 끼는 법이니 어려움이 생겨도 주저하지 말아야 합니다. 구월. 용이 하해를 얻어 조화가 무궁무진한 궤를 얻었습니다. 매사를 하여도 막힘이 없으니 기운이 나의 편입니다. 나의 재물이 아닌 것도 나에게 들어오는 시기이니 재물이 가득합니다. 나의 재물이 나갈 것이 없음은 당연지사입니다. 운수가 길하여 만나는 사람마다 복을 전합니다. 제삼자의 일에 개입하여 낭패를 당하지 말고 분수를 지키면 가만히 앉아서도 떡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를 찾을 것이니 주변에 덕을 많이 베풀게 됩니다. 좋은 달입니다. 시월. 진퇴양난이 따로 없습니다. 이전에 버려놓은 일이 있다면 곤욕을 치를 것이니 절대로 일을 벌이는 일이 없도록 자중하시기 바랍니다. 버려놓은 일이 없다면 당할 일도 없습니다. 가정이 편안해야 할 시기에 서로 간에 근심을 교환해야 하니 마음이 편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분수를 지키면 액을 피할 수 있습니다. 가정이 우선입니다. 가정만 지키면 큰 행운이 머지않았음을 절대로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십일월. 횡액을 멀리해야 하니 가까이 있는 사람과 거래를 하지 말아야 합니다. 돈을 거래하면 사람까지 잃을 것이니 이를 경계하시기 바라며 새로운 일을 도모하고자 한다면 처음이 힘들 것이니 각오를 해야 합니다. 그러나 길성이 때를 맞추어 들어올 것이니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아직은 시기가 아님을 인지하시고 서둘러서 무리하게 일을 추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서두르면 기회도 재물도 잃는 수가 있습니다. 십이월. 외부에 억지로 도움을 구하지 마세요. 어려운 일은 스스로 해결해야 합니다. 공연히 외부의 도움을 요청하면 아니함만 못한 결과로 이어집니다. 시간이 지나면 어차피 해결될 수밖에 없는 일들이니 마음을 조급하게 먹지 마셔야 합니다. 자존심에 상처를 받을 수 있는 일을 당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애정 문제로 연인이나 배우자와 다투지 마세요. 서로의 힘이 필요할 때입니다. 공연히 문제거리를 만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총론. 가까운 곳을 경계하여 나가는 재물을 방지하고 처한 곳을 옮기어 액운을 피해야 합니다. 기운이 막혀 있으니 덕을 행하면 풀릴 것입니다. 주변과 다툴 일이 있거나 과거의 다툼으로 인연이 달라진 사람이 있다면 적절한 시기에 화해를 해야 합니다. 과거의 일이 발목을 잡는 일이 생길 것이니 일이건 사람이건 좋지 않은 것은 반드시 정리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것을 취한 것이 있거든 내어놓아야 할 것이니 내어놓아야 오히려 큰 것을 얻게 됩니다. 복록의 크기가 가늠하기 어려우니 얻으면 크게 얻을 운입니다. 어려움이 있고 그 뒤에 복이 따르니 쉽게 주어지지는 않습니다. 기회가 찾아오기는 하겠으나 어렵게 찾아옵니다. 어려움을 중에 오는 기회이니 놓치지 않도록 평소 관리를 잘해야 합니다. 관리가 되어 있지 않으면 기회가 와도 소용이 없게 됩니다. 슬픔이 큰일이 있을 것이나 예비된 일이라 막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이후에 경사가 들어 위로가 될 것이니 슬픔은 짧고 기쁨은 오래도록 지속됩니다. 사람으로 인해 부귀와 영화를 결정짓게 되니 인연을 소중히 하면 필경 큰 경사가 있을 것입니다. 사람으로 인해 힘들어지고 사람으로 인해 다시 기쁨이 생기는 시기이니 모든 것이 나의 몫에 달려 있습니다. 인연을 소중히 챙기세요. 기회도 재물도 모두 그 인연이 가져다 줄 것입니다. 다만 사람을 믿고 재물을 투자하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돌아오기 힘든 재물이 될 것이니 이로 인해 자칫 좋은 기회도 날릴 수 있습니다. 분주함은 지나쳐도 해가 되지 않을 것이니 많은 것을 얻는 해가 되어야 합니다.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저처럼 로또 일 등 꼭 당첨되세요.